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산 시정뉴스입니다. 지역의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한 강소기업들이 새만금 산업단지에 입주합니다. 반도체용 재료를 생산하는 JI테크와 유기농 식물성장제를 제조하는 촌빛바이오가 지난 28일 투자 협약을 맺고 생산시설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군산 국가산단에 위치한 JI테크, 반도체와 OLED 재료 생산 기업으로 지난해 전북 글로벌 강소기업 6곳 중 하나로 선정될 만큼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익산에서 친환경 식물 성장제 등을 제조하는 촌빛바이오. 이곳에서 생산하는 제품들은 전국 시군 원예 농협에 납품할 정도로 품질이 높습니다. 이 두 기업이 새만금 산단에 입주해 공장을 증설합니다. 전라북도와 새만금개발청, 군산시는 기업들과 생산시설 건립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JI테크는 내년 8월부터 198억 원을 들여 새만금 산단 209 3만 2천 제곱미터 부지에 공장을 건설하고 31명의 직원을 채용합니다. 국내외 반도체 관련 재료의 수요가 급격히 증가함에 따라 공장을 증설해 국내 공급망을 안정시키고 해외 수출 물량도 늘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반도체 전자재료 쪽의 원료, 그 다음에 OLED 재료의 원료를 만들어내는 공장을 지을 거고요. 해외에 의존하지 않고 국내에서 대부분을 다 처리해낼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3공장.
한편 촌빛바이오는 올해 5월 16억 원을 투자해 생산시설을 착공하고 직원 14명을 추가로 채용합니다. 기존 반자동 시설과 좁은 부지에 한계가 있어 새만금 산단에서 자동화 대량 시설을 가동할 계획입니다.
한국보다도 오히려 외국에서 저희는 조금 더 저희들한테 러브콜을 많이 하거든요. 이 시장은 계속 떠오르는 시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많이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기업 모두 빠르게 구축되고 있는 새만금의 물류 기반 시설이 기존 공장과 거래처와의 접근성을 높이고 군산항을 통한 수출을 도모할 수 있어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새만금개발청은 우수한 기술력을 확보한 두 기업의 투자가 군산 산업구조 다변화에 기여할 것이라며 앞으로도 지역 강소기업들의 성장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대한민국 신산업의 중심지로 우리 자리매김하고 있는 우리 이곳 새만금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청은 아낌없는 지원을 마다하지 않을 겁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유망기업들의 투자 협약. 새만금 산단이 지역 기업들의 성장 디딤돌이 되고 있습니다.
새 정부 국정과제에 새만금 국제투자진흥지구 지정이 포함됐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지역균형발전특별위원회가 국정과제로 새만금 국제투자진흥지구 개발을 실천과제로 명시했습니다. 규제를 풀고 입주기업의 혜택을 늘려 투자를 이끌어내고 국제학교 유치 등을 통해 새만금 개발의 속도를 내겠다는 겁니다. 특위는 다음 달 초에 전북을 찾아 지역 공약과 지역 균형 발전 방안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새만금 신항만이 기본계획에 따라 오는 2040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군산지방해양수산청에 따르면 신항만 건설 기본 계획에 따라 오는 2025년도까지 5만 톤급 2개 선석이 완공돼 2026년부터 운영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오는 2030년까지 5만 톤급 컨테이너와 잡화 6개 선석이 건설됩니다. 또 2040년까지 5만 톤급 자동차 1개 선석, 잡화 1개 선석, 8만 톤급 크루즈 1개 선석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올해 들어 군산항의 물동량과 외항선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지방해양수산청에 따르면 올해 들어 지난 3월 말까지 군산항의 물동량은 1년 전보다 19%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기간 동안 수출입 물동량은 459만 7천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374만 8천 톤에 비해 22.6% 늘고 이 가운데 수입 물동량은 25.9% 증가했습니다. 수출입 물동량의 증가로 올해 군산항에 드나든 외항선은 지난해 397척에 비해 25% 많은 496척으로 집계됐습니다. 군산형 일자리 지원 전략 사업이 우수평가를 받아 국비 10억 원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산업부의 상생형 지역 일자리 사업 선정평가에서 우수평가를 받았습니다. 국비로 확보한 10억 원은 제품 고급화와 안정성 강화, 개발 부품 인증 비용 부담 등을 줄이기 위해 지원됩니다. 시는 5월 지원 대상과 선정 기준 등 세부 계획을 정해 30여 개 사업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군산시가 농촌협약 공모에 행정력을 집중합니다. 시는 지난 27일 농촌협약위원회를 열고 읍면 단위 사업들을 검토하는 등 공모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시는 이에 앞서 행정협의회를 세 차례 열어 각종 사업을 발굴했습니다. 한편 농촌협약은 농식품부가 시, 군과 함께 투자하는 형식으로 농촌협약 대상 지역으로 선정되면 농식품부 사업과 타 부처 사업까지 최대 국비와 지방비 300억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군산 옥구읍이 전라북도 주택환경 개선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군산시는 이번 선정으로 1억 8,700만 원을 지원받아 방범용 조명 설치와 담장 보수 등 오래된 주택 환경을 개선합니다. 대상은 옥구읍 청동마을 85세대 163명의 주민입니다. 옥구읍은 오래된 주택과 빈집, 좁은 골목길이 많아 주민들이 안전에 대한 불안을 호소해왔습니다.
군산 비응항은 낚시객들이 자주 찾는 출조지 중의 하나입니다. 해마다 30만 명 넘게 낚시객들이 찾으면서 편의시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었는데요. 지난 9일부터 비응항 낚시터미널이 운영되면서 낚시객들의 편의를 높이고 또 지역 상권 활성화에 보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군산 비응항, 성수기에는 하루 평균 2,500명, 해마다 30만 명이 넘는 낚시객들이 찾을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하지만 낚시배 접안시설과 주차 공간 등 편의시설이 부족해 그동안 많은 낚시객들을 받으면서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배 계류장이라든지 손님들이 이제 이동을 할 때 보통 이제 낚시점, 출조점들이 밖에 있다 보니까 손님들이 이동선이 좀 많이 길고 복잡했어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지난 9일 비응항 낚시터미널이 문을 열었습니다. 기존 월명 유람선 건물을 리모델링해 내부에 낚시용품점과 카페, 매점 등을 구비했습니다. 야외에는 전용 주차 부지를 마련해 낚시객들이 몰리더라도 수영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또 새벽 시간에 출조를 나서는 만큼 사고 발생에 대비해 조명 등 안전시설을 확충했습니다. 그동안 해경센터 앞에 있는 접안시설만을 활용하면서 낚시객과 선박들이 몰리는 현상이 발생해 민원 제기가 이어졌지만 낚시터미널 쪽 접안시설을 이용해 다소 분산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시설을 좀 활용하면 여러 사람들이 좀 이롭겠다. 그래서 차량 분산, 사람의 분산, 선박의 분산, 그다음에 그로 인해서 비용도 활성화, 이런 차원에서 여기 낚시터미널을 계획하게 됐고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낚시터미널 측은 코로나 상황이 완화되면서 더 많은 낚시객들이 몰려들 것으로 예상돼 낚시터미널이 많은 관광객 유치에 도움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 비응항 일대를 낚시관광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앞으로 낚시도 편안한 가운데 손님들을 모시고 손님들은 또 이용하는 이런 추세로 가야지 않겠냐 하는 상황에서 낚시터미널이 전국의 롤모델이 되기를 저희들은 소망합니다.
낚시객과 지역 주민의 목소리를 담은 낚시터미널. 코로나로 움츠러들었던 관광이 활성화하면서 더 많은 관광객들을 맞이해 지역 경제에 활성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통학로가 위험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군산 금빛초등학교 앞 회전교차로가 철거될 예정입니다. 군산시는 어린이 안전 확보를 위해 교통환경을 개선하고 학생들의 보행권을 강화하기 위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2억 4천여만 원을 들여 이달 착공에 들어가 오는 6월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금빛초등학교는 지난 3월에 개교해 900여 명이 등교하고 있지만 통학로의 교통안전시설이 미흡해 학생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군산시가 주택 내 오래된 옥내 급수관 교체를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사업비 9,500만 원을 들여 50세대를 대상으로 급수관 교체 비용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교체 비용 지원금은 최대 200만 원과 공사비의 95% 중 낮은 금액이 지원됩니다. 신청을 원하는 시민은 오는 6일까지 거주지 읍면동 사무소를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시는 현장 조사 뒤 지원 여부를 판단하고 대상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고군산군도 해역의 수중 발굴 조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문화재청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는 지난 26일 수중 발굴 조사의 시작을 알리고 발굴단의 안전을 기원하는 계수제를 거행했습니다. 이에 따라 연구소는 올해 수중 발굴 전용 선박과 장비를 동원해 고군산군도 해역 일대의 수중 문화재 조사를 진행합니다. 한편 이 해역에서는 지난해 60일 동안 조사를 통해 고려청자 125점과 백자 등 200여 점의 유물을 확인했습니다. 군산 명화학교 등 4곳에 명상숲이 만들어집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올해 2억 4천만 원을 들여 명화학교와 해성초등학교, 옥봉초등학교, 또 임피중학교 등 4개 학교에 명상숲을 조성합니다. 명상숲은 왕벚나무와 산수유 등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리는 수목을 중점적으로 식재하게 됩니다. 군산시는 지난 2004년부터 사업을 시행한 이후 지난해까지 71개 학교에 학교숲을 만들었습니다. 군산 새만금 컨벤션센터에 디지털 회의 시스템이 갖춰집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에 선정되면서 사업비 2억 2천만 원을 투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대형 컨벤션홀에 고화질 LED 스크린과 현장 중계형 카메라를 설치하게 됩니다. 또 중소형 회의실에는 이동형 화상회의 스튜디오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옥서면 의용소방대가 경로당 개관을 맞아 관내 다중이용시설의 방역과 소독활동에 나서는 나눔 봉사를 실시했습니다. 대야면 주민자치위가 관내 다문화 가정과 소외계층 자녀 중 14명을 선정해 장학금 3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조촌동 행정복지센터가 5월 2일부터 임시청사로 이전해 업무를 개시합니다. 임시청사는 신청사 완공 예정인 오는 2024년도까지 운영됩니다. 이것으로 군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